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쭈교수입니다. 최근에 장세도 안 좋은데요. 금요일 장은 더 기대하면 안 되겠죠? 특히나 이 수급이 들어오는 시간에 여러분들 아무래도 매매 잘 하시고요. 일주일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기준금리에 대한 불안보다는요, 오히려 미국 국채 발행에 따른 영향이 좀 만만치 않은 상태인데, 중동발 전쟁 리스크, 아 지상군 투입까지 지금 임박하고 있단 말이죠. 그럼 당연히 이 투자 심리는 얼어붙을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오늘 국내 증시도요, 아무래도 이 변동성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오죽했으면 시월에 사서 오히려 내년 오월에 팔아라 라는 경언이 다시 떠오르는 요즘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오늘 특별히 STX라는 종목 관련해서 제가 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STX는 정말 롤러코스터를 탔던 종목이에요. 한번 크게 올랐다가 크게 내려가는 이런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랬는데요. 바로 어제 오늘 갑작스런 이런 흐름 가운데 떨어졌다. 뭐가 떨어졌어요? 하한가를 기록했다는 거예요. 바로 유상증자 소식과 함께요. 사실상 많은 분들이 아, 유상증자에 대한 워낙 부정적인 의견도 많고, 또 한편으로는 아, 유증이 좀 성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마음도 사실 있으실 거예요. 간절히 좀 바라는 마음으로 아마 바라보실 텐데, 여러분 생각하시죠? 이 STX가 그룹사가 많잖아요. 조선해양, 이 조선해양 상장 폐지할 때 우리 주주님들 정말 피눈물 흘리겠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좀 달라지는가 싶었어요. 그래서 뭐 STX와 STX 그린로지스로 해서 액면 분할도 했었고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요, 사실상 이 STX 조선해양 같은 경우에도 잊혀진다 싶더니 조선업 호황 오니까 이 자회사 휴지 발행해서 상장하고 거기서 기업 공개하면서 돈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상 이 STX 조선해양도 상장 폐지하기 전에, 그죠? 알아봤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사실상 경영진의 마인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겁니다. 그동안 정말 STX 그린로지스로 유동자금 충분히 충당했으면 만족해야 될 부분인데 어찌 보면 좀 과한 욕심이죠. 왜요? 유상증자 팔백억, 그걸 또 주주돈으로 하니까 더 문제가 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영 마인드다 보니까 지금 굉장한 딱 봐도 위기의 순간일 수 있어요, 여러분. 최근에 뭐 상장했던 두산 로보틱스도 굉장히 좀 어렵잖아요. 어쨌든 간에 지금 어제 오늘 이렇게 유상증자 발표 이후에 지금 꽤나 많이 털고 있습니다. 흐름 자체가 개미털기 하고 있죠. 최악은 뭔지 아세요? 다음 주 월요일 아침부터 또 터는 겁니다. 그런데 뭐 그동안에 악성 매물 좀 나와줬고 지금은 정말 멘탈 관리가 필요한 시점인데, 이 모든 것들은 다 뭐예요, 여러분? 안티 세력들이 원하는 그림이에요.
한마디로 세력들은요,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차트를 만든단 말이에요. 고점에서부터 쭉 내려뜨린 다음에 다 터는 거죠. 거의 매도하게끔 만든, 새롭게 또 여기서 매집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언제 그랬다는 듯이 주가를 다시 한번 이렇게 위로 올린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실제 그런 사례도 많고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 주 오히려 말씀드렸던 탈탈 털면서 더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반전이겠죠. 오히려 세력들은 다음 주 월요일에 잠시 조정 뒤에 분위기 반전과 함께 반등하지 않을까 싶어요. 또 그러다가도 화요일날 흔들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또 그러다 다시 한번 조정. 자, 이런 패턴으로 갈 수 있는 여지가 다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당장 다음 주 월요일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이번 주가 지나고 나서 마무리한 시점에서 다음 주 주가의 향방은 바로 월요일과 화요일에 달려, 특히 월요일에 달려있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유상증자 후에 어떤 재료가 나와줄 거냐, 굉장히 지금 초미의 관심사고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릴게요. 위기는 항상 와요. 주식이란 그렇잖아요. 항상 플러스만 있는 게 아니고 마이너스도 따라서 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등락을 반복하는 얘기예요. 오를 때도 있지만 떨어질 때도 반드시 있어요. 물론 지금 추세를 잡는 건 바로 지금 하락 추세란 말이죠. 하지만 반등이 나와준다는 얘기예요. 길게 횡보했다가도 여러분 올라갔잖아요. 우상향으로. 마찬가지로 떨어졌다가도 다시 한번 횡보 뒤에 조정 뒤에 올릴 수 있는 여지는 여전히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당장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는 마시고요. 정신건강에 해롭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마음 편하게 일단 나올 악재들은 다 나왔구나. 이제 다시 한번 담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역으로요. 역발상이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지금 담으면 되나요? 이렇게 질문들을 정말 많이 종토방에서 하시는데 지금 얼마 여러분들? 만 구백육십 원입니다. 현재 거래가가. 뭐 만 팔백육십 원 이하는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쓸어 담으시면 되는 겁니다. 왜요? 반드시 반등은 나와줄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뒤에 좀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요. 특히 지금처럼 좀 빠지는 분위기 속에서 앞으로 STX 과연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반등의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 꽉 붙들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STX고요. 정보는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호로 STX라고 남기시는 분들한테 제가 빠르게 특히 유상증자 이후에 어떻게 주가가 흘러갈 것인지 내용들 그리고 방법적인 부분과 함께 또 피드백까지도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시월달 여러분 기분 전환을 좀 위해서 특별 선물 하나를 준비를 했는데요. 제 영상 잘 시청하시되 마지막 부분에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STX로 돌아오겠습니다. 사실상 여러분 보세요. 최근의 흐름 자체가 제가 금리도 금리지만 막 국채 말씀드렸잖아요. 오 퍼센트 국, 미국 국채의 십 년물 여파 증시로 이천사백 원 선 이미 붕괴됐습니다. 한마디로 국채금리 상승 그리고 뉴욕 증시 하락. 당연히 주식시장 여러분 요동칠 수밖에 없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특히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천사백 원 선도 붕괴되고 있는 시점이에요. 여기에 STX까지 폭락을 하다 보니까 설상가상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히려 바라보는 시각을 우리가 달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딱 봐도 사실 부정적일 수밖에 없는 분위기예요. 하지만 내가 한없이 부정적인 것만 보게 된다면 긍정적인 거나 적인 거나 아무것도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이 시점을 계기로 해서 다시 한번 기회는 반드시 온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STX가 여러분 그냥 유상증자를 한 건 사실 아니잖아요. 팔백억. 니켈, 우드 펠릿 등의 구입 자금으로 쓰겠다라고 일단은 밝혔어요. 물론 여기서 절반이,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사백억은요 바로 채무 상환으로 사용될 거고, 나머지는 바로 이렇게 니켈이라든지 우드 펠릿을 구입하는 자금으로 사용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 주 월요일 일단 열 시 매매 동향 잘 살펴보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앞으로 대응 방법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텐데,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분명한 건 뭐예요? 어쨌든 간 니켈 관련해서는 광물 원자재 국내 유일 확보 STX 맞습니다. 여기 리튬, 뭐 니켈, 흑연, 바나듐까지 가치는 엄청나기 때문에 여기 특히 인도네시아 니켈 매장량 세계 일 위잖아요. 니켈 대장주로서 언젠가 등극할 수 있는 날은 반드시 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반전을 꾀하기 위해서 구입도 하는 거고요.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아직 시작은 안 했습니다. 지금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절호의 뭐라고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 위기가 곧 뭐다? 기회입니다. 지금 한창 주가 흔들고 유동치고 하는 시점에서 여러분, 결국 주식은요 기대감으로 또 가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여러분 반드시 정보가 필요해요. 막연한 정보는 안 돼요, 여러분. 확실한 정보를 들고 가시면 여러분들이 뇌동 매매하지 않고 확실하게 확신 가지고 매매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그럼 여러분 이 자리에서 또 과연 주가가 당장 다음 주 월요일이겠죠. 올라갈 것인가 떨어질 것인가 라는 겁니다. 이 기로에 서 있는 거예요. 당연히 지금 마음이 흔들리죠, 여러분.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떨어졌는데 거기에 정말 강심장이 아니고서는 흔들리지 않을 분 한 분도 없을 겁니다. 불안하기도 하고요. 자, 그런 분들 여러분 좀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좀 추스릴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돼요. 바로 이겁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좀 받아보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 자리로부터 떠-, 떨어지는 게 아니라 더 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이 상승 모멘텀인 거죠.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는지 아세요, 여러분? 여러분들 주가만 딱 보고 불안해 빠지니까 여기서 매도를 해버리면요, 얘는 그때 이런 정보를 타고 올라가 버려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돈이 돈, 돈이지만 결국엔 단기적으로 끝날 것처럼 보이죠? 아닙니다. 확실하게 다시 한번 추세를 잡는 경우도 많고요. 여러분 생각하신 것보다 길게. 여러분 사실상 지금 딱 봐도 불안하긴 해요. 누가 봐도. 하지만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대응하셨던 분들은 결국 위기를 극복하고 내가 원하는 거, 또 그 목표지를 향해서 도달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 근데 여러분들 혼자서 타점 잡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하루 종일 들여다보는 것도 힘들고 무엇보다 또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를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STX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STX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는데, 마침 또 여러분 주말이에요. 주말 최대한 활용하시게 되면 말씀드렸죠? 자, 위기에서 뭘로요? 기회. 왜요? 여러분 주식은 결국 제로섬 게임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누군가는 마이너스 손실일 수 있겠지만 누군가는 플러스 수익이라는 거. 전 여러분들이 이 마이너스가 아닌 이 플러스를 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고요. 특히 오늘을 중심으로 해서 성투 좀 이어가셨으면 좋겠대. 무엇보다 여러분들 이 수익까지도 확실하게 좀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그럼 여러분 제가 약속한 대로 시월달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바로 이것으로 틀림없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정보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시월달을 맞이해서 바로 대폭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템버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바로 급등주죠. 이번에도 딱 어김없이 한 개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좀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이런 급등주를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 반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확실하게 한 개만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뭐예요? 기대와 또 수익을 충분히 또 보장할 수 있는 것만큼 이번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은 반드시 여러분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여러분 보실 때, 아, 나는 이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 특히나 어떤 종목이건 내가 팔면 이렇게 올라가고 반대로 내가 사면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또 나는 큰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특히 최소 나는 원금만큼 그리고 본전만큼은 확실하게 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자, 손절 없이 수익 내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어때요? 최근 바닥에서부터 우상향 흐름으로 이어가는 패턴을 현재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충분히 바닥권에서 바닥을 다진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예, 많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크게 올라와서 고점을 찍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어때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어때요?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중에 바로 제이의 에코프로라 불릴 수 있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죠. 바닥을 다진 이후에 크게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는 바로 패턴이었습니다. 저점에서 십이만 팔천사백 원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현재 얼마예요? 무려 오 개월 만에 최고 백오십삼만 구천 원. 아, 여러분 정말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매수 저점에서 할수록 큰 수익을 줄 수 있다라는 거 반드시 기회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핫했던 종목 중 하나가 뭐였어요? 제이의 루닛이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루닛도 여러분 어때요? 바닥을 좀 충분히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그쵸? 특히 사월 삼일 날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얼마까지 올랐어요? 무려 이십만 원대까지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흐름도 지금은 더 올랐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굉장한 기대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여러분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어느 정도 또 믿음이 간 종목 여러분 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종목이요, 좀 더 들어가 보면 어때요? 유보율이 무려 오천 퍼센트에다가 자본금도 삼백억, 총계 이천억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유보율이 돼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다? 그렇죠. 바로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데 이때 정말 슈팅 크게 한번 나오잖아요. 사실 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미 빠르게 바닥부터 매집을 완료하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슈팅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래서 굳이 뭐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차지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 세력들 바닥 매집 완료했고 품절주이면서 저가 기회로서 테마주, 이런 요즘에 개별 종목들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테마가 확실한 종목일수록 크게 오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집중하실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지금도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여러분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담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아직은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종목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딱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특히 이렇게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확실한 종목, 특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 제대로 나오면 정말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여기에 또 품절주 말씀드렸죠. 물량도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애초에 뭐 주수가 많지 않다 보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중에 뭐 무증한다 발표하고 또 하는 시점에서 기사로 나중에 뉴스로 접하고 나면 이미 때는 지나갔다, 놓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뭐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 미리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특히 앞으로 여러분 시장 정말로 시끄러울 때, 주가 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셨기 때문에 남들 지금 뭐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들은 정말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알아가시라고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바로 이겁니다. 바로 지금이 대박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올해 시월 달을 주도할 수 있는 템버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엮여 있는 건 바로 이겁니다. 이차 전지로 엮여 있기도 하고 또 로봇으로도 관련주고 또 에이아이, 특히 요즘에 에이아이 굉장히 뜨고 있잖아요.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유입이 되고 있는 시점에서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하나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이 하나 급등 종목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딱 한 개로, 딱 하나로 여러분들에게 돈을 부르는 그런 대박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미 여러분 저한테 꾸준히 달마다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세요. 그쵸? 올랐을 때마다 보내주시면서 수익 났다고 보여주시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마찬가지도 굉장한 기회가 온 거고요. 제가 여러분 충분히 이렇게 소통하면서 이렇게 또 강의도 하고 있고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쵸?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소통도 하면서 충분히 기회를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저한테. 그럼 제가 바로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뭐 이미 저랑 소통하면서 받아가실 분들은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 인증샷 보내주고 계신다니까요. 그리고 특히 이 급등 종목을 여러분 받아보시고 나서 내가 당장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부담 갖지 마 괜찮습니다. 저한테 편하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또 소통하면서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특히 여러분들이 이번을 좀 계기로 해서 시월만큼은 올 가을에 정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또 여러분 계좌까지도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